안녕하세요, K guy 정현입니다. 레인저 와일드트랙 트럭을 조금 더 고급스럽게 바꾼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 저희 차량의 옵션이 매우 잘 돼 있었는데 레인저 차량에서 그런 옵션을 바라는 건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 이 열부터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열 공간은 시트 각도가 조절이 안 되므로 직각에 가까운 자세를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장시간 이동한다고 가정했을 때는 허리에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열에 이렇게 컵홀더 받침도 있습니다. 이 열 뒤에는 이백이십 볼트에 백오십 와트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이 들어가 있고요. 십이 볼트 시가잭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옆에 보시면은 이 레버가 있는데 이 레버는 운전석에서 요추 조절을 할 때 이 레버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조수석은 시트백 각도 그리고 슬라이딩 모두 수동이에요. 운전석은 시트백 각도, 슬라이딩 모두 자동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트럭 성향을 갖고 있는 차종이니 고급 트럭이 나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손잡이는 창문 밑에 윈도우 밑쪽으로 다 달려 있고요. 실내등 엘이디 아닌 일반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게 됩니다. 선루프가 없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걸 수 있는 고리 양쪽으로 있고요. 그리고 이 창문은 고정이에요. 열리는 타입은 아닙니다. 실내는 블랙이에요. 블랙 단일 색상으로만 선택 가능하고 스티치 쪽에 약간 오렌지빛을 줘서 포인트를 뒀습니다. 이 열 시트는 유아용 카시트를 장착할 수 있도록 아이소픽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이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데 이 타이어 끝 라인을 넘어가지 않도록 설치가 되어 있어요. 사이즈에 맞는 견인고리를 장착을 하실 수 있고 휠 하우스 공간, 이 정도 공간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시면 되고요. 그리고 적재 공간은 약 육백 킬로그램까지 적재를 할 수 있어요. 자, 최대 적재량은 육백 킬로그램. 문을 잠갔을 경우에 음, 주유구는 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열어보면은 이렇게 열 수 있고요. 이지퓨얼 capless는 캡이 없어서 주유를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소수 들어가는 주입구고요. 스마트 키를 보유한 채로 손 안쪽으로 손을 넣게 되면은 문이 열리고 이렇게 이쪽 부분을 움푹 들어간 부분을 터치를 하시면 문을 잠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에 배터리가 없을 때 여기 넣어서 돌리게 되면은 문을 열 수 있죠. 스마트 키예요. 자, 와일드트랙의 스마트 키입니다. 자, 시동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스타트 버튼을, 디젤 차종에서 발생하는 기본적인 소음과 진동은 존재하고요. 와일드트랙 차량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모드에서 트레일러가 이렇게 뒤에서 요동치는 것을 막아주는 trailer sway죠. 내비게이션 전환 버튼은 steering wheel 오른쪽에 이 버튼을 일, 이 누르면 화면이 전환돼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기본적인 내비게이션은 아틀라맵을 사용을 합니다. 사이드는 전자식이 아닌 수동으로 이렇게 조절하셔야 되고, 네, 스포츠 모드일 때 플러스 마이너스 미션을 변속하시면 되고, 이륜, 사륜, 사륜인데 저속으로 운행할 때 오 킬로미터 미만으로 운행을 할 수 있어요. 오프로드용이라 보시면 돼요. Auto stop and go, 도심에서 주행을 하다가 정차할 때 엔진이 꺼지는 기능이죠. 이게 어떤 기능인지 아시는 분은 연락 좀 부탁드릴게요. Hill descent control, 내리막길에서 차량 속도를 제어하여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천천히 주행할 수 있게 만드는 기능이죠. 주차 센서, 삑삑삑 소리 안 나게끔 해주는 기능이 주차 보조 기능이고, traction control 기능을 on off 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개별 소비세 할인 적용 가격으로 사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부터는 차량 가격이 바뀔 수 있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시동을 끄더라도 이 사이드 미러가 접히지 않아요. 포드 레인저 와일드트랙 차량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